냉동기능사 예상풀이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문제를 풀 때 옳은 것은 꼭 동그라미를 쳐주시고 틀린 건 X로 쳐서 맞다 안 맞다를 정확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백오십팔 케이는 마이너스 오 도씨다. 이 부분을 살펴보면 이백칠십삼 도가 영 도씨죠. 이백칠십삼 도씨의 영 도씨, 이백칠십삼 도씨이면 마이너스 오를 했더니 이백육십팔 케이네요. 이렇게 답이 나와서 요거는 틀렸습니다. 두 번째, 사십삼 에프는 십이 도 F다. 그럼 사십삼 에프를 잡으면 되죠. 도씨는 백 등분 한 거고요. 도씨를 찾으면 도 F는 백팔십 등분 한 것이고 곱하기 아니 일 대 F 사십삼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잡으면 얘가 십일이 되네요. 요식을 정리하면 되죠. 내항의 합과 외항의 합은 같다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도씨를 구하니까 도씨는 어떻게 하죠? 도씨 곱하기 십일은 어 잠깐만요. 도씨 곱하기 백팔십이네. 백팔십은 백 곱하기 삼십이가 됩니다. C는 백팔십 분의 백 곱하기 삼십이, 즉 어, 구분의 오가 되는데요. 그러면 백 곱하기 삼십이 나누기 백팔십 원 이렇게 원시적으로 계산하면 십칠 도 정도 나오네요. 십칠 점 칠 에프가 나와서 얘도 틀렸습니다. 십이 도씨가, 아니, 십이 도씨죠. 십일 점 칠 도씨, 십이 에프가 아니, 도씨가 아니어서 틀렸습니다.
삼 번은 영 도씨 R은 우리가 바로 아는 거죠. 영 도씨 R은 사백육십 도 F입니다. 그래서 얘도 틀렸습니다. 삼백십이 케이는 삼백십이 빼기 이백칠십삼은 삼백십이 빼기 이백칠십삼은 삼십구 도, 구 도씨 이렇게 정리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십이 도는 삼십구 도씨. 예. 정리를 한번 더 하면 영 도씨는 이백칠십삼 케이고 영 도 R은 영 도 F는 예, 미안합니다. 사백육십 도 R이 됩니다. 이렇게 기준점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 되겠습니다. 다음 온도 중 가장 높은 것은 가장 높은 것. 자, 사십 도씨는 다 도시로 환산을 해봐야 되나요? 어, 이렇게 전체 문제를 전체적으로 놓으면, 네, 이백십삼 도는 영 도씨고 똑같은 온도로 보면 삼십이 도 F죠. 삼십이 도 F는 사백육십오 알. 다 얘는 영 도씨네요. 삼십이 도 F도 영 도씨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사십 도씨가 가장 높은 온도가 되겠습니다. 삼 번 열의 뜻은 열의 뜻으로 적당한 것은 열은 분자 운동의 에너지를 열이라고 하고 열 에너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차갑고 따뜻한 정도 혹은 척도는 온도입니다. 온도. 온도하고 열하고 헷갈리시면 안 되고, 삼 번은 뭐 무시해도 될 말이고 이 번이 정답이네요. 사 번은 어떤 물질 온도를 일 도씨만큼 높이는 데 필요한 열용량입니다. 열용량. 열용량의 정의를 어떤 물질의 온도를 일 도씨만큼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열용량이라고 하고, 비열은 비열의 정의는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고 합니다. 열은 분자운동의 에너지를 많으면 열이 많다, 적으면 열이 적다. 운동에너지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사 번 문제. 다음 상에서 잘못된 것은 어느 것인가? 잘못된 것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일 비티유란 일 파운드의 물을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 맞습니다. 이 번 일 킬로칼로리란 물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 맞습니다. 일 비티유는 삼 점 구육팔 킬로칼로리에 해당된다. 맞습니다. 기체의 정압 비열은 정적 비열보다 크다. 아닙니다. 우리가 비열비는 정압 비열분의 정적 비열이고 항상 일보다 큽니다. 그래서 정압 비열이 항상 크죠. 아, 정압 비열은 아, 이죠. 정적 비열이 씨브이분의 씨피인데, 아, 제가 또 헷갈리네요. 그래서 어, 정압 비열은 정적 비열보다 큽니다. 예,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문제를 푸니까 헷갈리네요. 오 번 다음은 열과 온도에 관한 설명이다. 이 중 틀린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물체를, 물체의 온도를 내리거나 올리는데 그 원인이 되는 것은 열이라고 한다. 열 에너지. 온도는 열이 많고 적음을 나타내는 척도를 온도라고 하고요. 두 번째, 이거는 맞는 거네요. 물체가 뜨겁고 찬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온도라고 하며, 예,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단위로는 섭씨와 화씨, 켈빈과 랭킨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삼 번 온도가 낮은 물에 손을 담그면 차게, 차게 느껴지는 것은 물의 열이 손으로 이동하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아, 이건 틀렸네요. 손의 열이 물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사 번 두 물체 사이의 온도 차이가 클수록 열의 이동이 잘 된다. 열의 이동에 관한 식이니까 Q는 K, A, 델타 TM. 온도차가 크면 열 이동이 잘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가 잘 읽어보고 정리하지 않으면 헷갈릴 수 있습니다. 두 번이나 헷갈렸네요. 육 번 일 킬로칼로리는 몇 줄인가? 몇 킬로줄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은 사, 사 점 일팔육 킬로줄이 정답인데 가장 근사치 약 사 점 이 줄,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칠 번 삼천삼백이십, 이거는 씨지에스알티 국제냉동톤에 해당이 되는 문제네요. 국제냉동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삼천삼백이십에 해당이 되는 것은 일 유에스알티 아니죠. 일 유에스알티는 삼천 삼공이사 킬로칼로리 per hour이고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삼천삼백이십 원 얘는 계산해 봐야죠. 삼천삼백이십 곱하기 일 킬로칼로리는 사백이십칠 킬로그램 미터의 일을 하기 때문에 삼천삼백이십 곱하기 사백이십칠, 삼천삼백이십 곱하기 사백이십칠은 만 사천이백이십칠, 만 사천이백이십칠 점 육사 킬로그램 미터가 나오는데요. 어, 또 살펴보도록 하죠. 일 킬로그램은 삼 점 구육팔 비티유죠. 예, 그래서 어, 곱하기 삼천삼백이십을 눌러보면 삼천삼백이십 곱하기 삼 점 구육팔은 만 삼천백칠십삼입니다. 다음 킬로와트로 나누면 팔백육십으로 나눠야 되네요. 예, 그러면 삼천삼백이십 나누기 팔백육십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몇 킬로인지 보죠. 삼천삼백이십 나누기 팔백육십은 삼 점 팔육, 얘는 삼 점 팔육 킬로와트가 나옵니다. 만 사천이백이십칠, 요게 가장 가까운 숫자네요. 이렇게 열과 일량의 열의 일당량, 예, 제이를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팔 번 다음 중 비열, 무슨 열? 비교한 열, 비교한 열을 비열이라고 합니다. 뭐 어떻게 비, 비교했다? 단위 킬로그램의 물질을 일 킬로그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여기는 도시가 빠졌네요. 그래서 틀렸고요. 이게 도시가 들어간 비열의 단위가 맞죠? 그 다음에 킬로칼로리 per 미터 아워 도시는 전도율에 관한, 전도열에 관한 단위가 되겠고, 와트 per square meter 도시, 얘는 또한 전달률이나 통과율, 통과율에 의한 단위가 되겠고, 얘도 틀렸습니다. 사 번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시, 요게 비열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비열, 방금 어, 비열의 단위를 제가 썼는데 같이 맞죠? 사 번이 정답입니다. 구 번 다음 비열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비열은 방금 얘기했죠. 단위 킬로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다. 맞습니다. 이 번 물질의 비열이 크면 온도 변화가 어렵다. Q는 G, C, 델타 T 값이 되는데 이 열량이 일정하다면 비열이 크면 온도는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어렵다. 여기 맞습니다. 정적 비열은 정압 비열보다 작다. 아까 앞에서 나왔었는데 문제, 아, 사 번에 사 번 문제였네요. 그래서 어, 씨브이분의 씨피는 항상 일보다 크다. 이게 비열비다. 그래서 정압 비열이 정적 비열보다 항상 큽니다. 맞습니다. 비열비는 기체, 액체, 고체에 적용된다. 비열비는 기체, 액체에 적용이 되고 고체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기체의 비열에 대한 설명으로 적당하지 못한 것은 씨브이분의 씨피를 비열비라고 한다. 맞습니다. 비열비 값은 항상 일보다 작으며 아니죠. 항상 일보다 크며 그 값이 작을수록 토출가스 온도는 비열비가 작으면 온도는 하강하죠. 네, 요게 틀렸고 정답이 되겠네요. 마지막 남은 삼십사 번도 보면 압력을 일정하게 측정하는 방법을 정압비열이라고 하고 기체를 일정하게 측정한 비열을 정적비열이라고 합니다. 정적분의 정압을 비열비라고 하고 정압비열이 항상 정적비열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문제 십일 번 비열에 대한 설명으로 적당한 것은 일 번 비열이 큰 물질일수록 빨리 식거나 빨리 더워진다. Q는 G, C, 델타 T 값이니까 비열이 크면 온도차가 천천히 떨어집니다. 열량이 천천히 가기 때문에 비열이 크면 온도차가 적어짐, 온도가 변화가 적습니다. 이 번 비열은 씨브이분의 씨피로 표시되며 일단 여기서부터 틀렸네요. 이거는 비열비라고 하고 비열이라고 하지 않죠. 정적분의 정압비열을 비열비라고 합니다. 그 값이 클수록 토출가스 온도가 비열비라면 높아집니다. 네, 틀렸습니다.
삼 번 물의 비열은 얼음의 비열보다 작다. 물은, 물의 비열은 일, 얼음은 영 점 오, 공기는 영 점 이사, 수증기는 영 점 사사일입니다. 요거 네 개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물의 비열이 크죠. 사 번 비열은 어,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은 비열입니다. 비열의 단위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 물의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정압 비열이 정적, 정적 비열보다 큰 이유는 압력과 온도는 압력이 높아지면 온도도 올라갑니다. 비례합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분자 운동 에너지가 C 정압 비열이 정적 비열보다 크기 때문이다. 예, 십이 번 분자 운동 에너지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 비열은 압력에만 관계가 있다. 예, 체적에도 관계가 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열량과 체적은 관계가 없기 때문이다. 아닙니다. 체적이 크다는 것은 비중이, 비중을 따라서 Q는 일 점 이 큐, 얘가 뭐죠? 중량이죠. 곱하기 C 곱하기 티 투 마이너스 티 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체적이 크면 열량이 많이 필요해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정압비열과 정적비열은 정압비열은 분자 운동 에너지가 정적보다 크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 가스의 종류에 따라서 항상 일정한 값으로 표시되는 것은 예, 이거는 비열비입니다. 비열비 일 번이 바로 정답이 나오네요. 씨브이분의 씨피 항상 일정하게 나옵니다. 성적계수는 냉동기의 성적계수라서 다르고요. 최적효율은 가스 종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틀리고요. 방열계수도 다릅니다. 그래서 비열비는 가스 종류에 따라서 항상 일정합니다. 그래서 암모니아는 일 점 삼일삼 이렇게 외우는 거죠. 십사 번 다음 설명 중 내용이 옳은 것은 정적 비열은 정압 비열보다 크다. 정압 비열이 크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일의 열당량은 일의 열당량은 예, 요거는 일이죠. 일. 요게 틀렸습니다. 일의 열당량은 사백이십칠 분의 일입니다. 이거 생긴 모양이 A형이죠. 예. 이 아래쪽부터 읽으면 일의 열당량 일 킬로그램 미터 분의 킬로칼로리. 그래서 A 모양으로 같이 생각하시면 외우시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삼 번. 어떤 인위적인 방법으로도 어떤 계를 절대 온도에 이르게 할 수 없는 것은 열역학 제이 법칙이라고 한다. 아니다. 제삼 법칙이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압축가스를 외부에 일을 시키지 않고 팽창시키면 일반적으로 온도 변화는, 온도는 변화한다. 어떤 체적을 넣어놓고 피스톤으로 예, 예를 들면 이렇게 체적을 변화시키면, 키워주면 체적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 온도는 떨어집니다. 변화합니다. 어쨌든 압축하면 온도가 올라가고 체적하면 온도는 떨어지는데 변화한다 그래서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다음 용어 중 단위가 필요한 것은 압축기의 단열지수, 건조도 X, 압축비는 크랭크케이스 레이스, 정압비열, 정압비는 씨피죠. 비열은 비열이니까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에서 정압비열이 단위가 필요한 것입니다. 십오 번의 정답은 정압비열입니다. 십육 번 열용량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열용량에 대해서 물어보네요. 열용량은 어떤 물질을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얘가 열용량에 대한 단위입니다. 어떤 물질을 일 킬로그램을, 요거는 비열이죠. 비열. 틀렸습니다. 어떤 물질 일, 어떤 물질의 온도를, 예, 요게 열용량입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이 두 개가 헷갈려서 열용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고, 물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 예, 요게, 요것도 뭐 물의 비열이죠, 이러면.
물이 아니고 어떤 물질이죠. 마찬가지로 물이란 말이 들어가면 비열의 단위는 아니니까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열용량. 십칠 번 열용량의 식을 맞게 기술한 거는 열용량은 물질의 무게 곱하기 비열에다가 온도차를 넣으면 열용량이 되는데, 어, 온도차가 열용량이라서 식이 없기 때문에 굳이 안 써도 상관이 없어서 나머지 것은 다 여기에 있다고 본다라면 무게 곱하기 비열을 열용량이라고 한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냉동장치의 냉매의 어떤 열을 이용하여 냉동 효과를 얻는가? 냉동장치의 냉매는 냉매의 잠열, 즉 증발열을 이용해서 합니다. 성화 아니죠. 기화, 예, 증발열이죠. 그래서 기화열, 예, 증발열에 해당되는 게 기화열입니다. 답은 이 번이네요. 융해는 얼음이 녹는 것이고 고체가 액체가 되는 거고 응고열은 액체가 기체가 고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입니다. 십구 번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고체가 기체가 될 때는 증발열은 성화열입니다. 성화. 그래서 틀렸습니다. 온도 변화를 일으켜 온도계에 나타나는 열은 온도계에 나타나니까 무슨 열? 현열 또는 감열, 잠열이 아니고 감열이라고 합니다. 감열. 그래서 틀렸네요. 삼 번 액체에서, 기체에서 액체로 될 때 제거해야 되는 열은 응축열 또는 잠열, 감열이 아니라 잠열이 맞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응축열은 맞죠. 빨리 읽어버리면 이걸 다 못해서 이 키를 놓친다는 거죠. 사 번 기체에서 액체로 될 때 필요한 열은 응축열이고 이를 잠열이라 한다. 상태 변화는 잠열입니다. 상태 변화에 의한 열량, 잠열은 G 곱하기 감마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